회의가 들다입니다. 관용 표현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내가 하는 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나 잘 모르겠어요. 내가 이 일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너무 싫어요. 하고 싶지 않아요. 회의가 들어요. 지금 하는 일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너무너무 지금 하는 일이 싫어요. 과거, 현재, 미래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예문 통해서 다음 내용 정확하게 확인해 봅시다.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결과가 나쁘다. 내가 그동안 무엇을 했는지 회의가 든다. 나의 잘못으로 사람이 다쳤다. 내 행동에 회의가 들었다. 돈을 벌지 못하는 날이 계속된다. 내 꿈을 위해 이 일을 하는 것이 맞는지 회의가 드는 날이 요즘 너무 많다. 열심히 노력했지만 실패를 하는 날에는 회의가 드는 것도 사실이다. 그때는 돈을 벌 수 없어서 모든 일에 회의가 들었었다. 정말 믿었던 친구가 나를 배신하니 내 삶에 회의가 든다. 가족도 못 챙기면서 회사를 경영하겠다고 생각한 나 자신에게 회의가 들었다. 딸이 아픈 것도 모르고 병원에서 환자를 치료했다. 그런데 내가 치료를 해준 환자는 내가 실수를 해서 자기가 더 아프게 됐다며 나에게 화를 냈다. 이럴 때는 내가 하는 일에 회의를 느끼게 된다. 정말 아끼면서 살았는데 내가 모은 돈으로 전세집도 구할 수 없었다. 열심히 살아온 지난 시간에 회의가 들었다. 이렇게 어떤 일에 부정적인 생각이 있어요 라는 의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